나 요즘, 요즘 밤을 너무 많이 새서 여기 이거 생겼어요. 이거. 엄청 크죠? 우리, 여기 우리 어머니 미용실이에요. 나 담배도 안 피는데 억울하게 이거 생겼어. 이거 담배 피면 많이 생긴다며요. 왜? 나도 내가, 내가 생겨본 거 중에 제일 커요. 알부칠 벌써 세, 세 번째 발랐어. 알부칠 바르면은 이렇게 되는 거 알죠? 알부칠 이렇게 딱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딱 된 다음에 이거, 이거 아파가지고 계속 침 나와가지고 침 안 흘리려고 여기다가 면봉 댄 채로 그냥 <laughs> 침 마시는 거. 잘 안 자가지고, 잘 안 자가지고 그렇게 됐어요. 근데 알부칠 안 발라봤어요? 알부칠 바르면 저절로 그렇게 돼요. 아, 진짜 크다. 화면으로 보니까 더 커. 아파요. 해야 될 게 많아서 작업할 게 많아요. 근데 하기 싫은 건 아니고 <laughs> 하고 싶어서 계속 열심히 하는데 근데 아무튼 따갑잖아요. 계속. 아까 나 라면 먹었는데 라면 먹을 때도 이거 알죠? 여기에 그 뜨거운 면발 여기 탁 닿았을 때 아! 이렇게 되는 거. 그, 그것도 알죠? 양치할 때 양치 솔 결이 여기 찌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 칙칙칙 하다가 탁 찌를 때마다 아! 이렇게 되는 거. 근데 이, 님들 이게 이름이 구내암 아니에요? 구내암? 난 이게 구내암인 줄 알았는데 입병이라고 부르네 다들. 진짜 아프겠다. 구내염, 구내염. 음, 구내염. 아, 구내염? 아, 구내염? <laughs>